안녕하세요. 피굴문구의 람피굴입니다. 오늘은 영민님이 구매해주신 세 배 랜덤박스 구성영상입니다. 골고루 원하신다고 하셔서 다양하게 구성해봤어요. 그럼 구성 보여드릴게요. 덤 보여드릴게요. 세 배 랜박 오만 원 이상 구매해주시면 들어가는 뒤태 한 통, 그리고 선물로 미니노트, 짱구 필통, 스탬프 세트, 볼펜이랑 샤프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간식이랑 명함 쿠폰까지 넣어줄게요. 구매해주신 영민님 정말 감사합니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란에 스토어팜 카톡 링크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